안녕하세요, 이주경 과장입니다. 초월역 인접한 위치에 내가 기존의 빚이 한 1, 2천만 원만 있는 상태더라도 대출이 전액 다 집값만큼 나오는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일반층 32평, 복층 50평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해가지고 여기 해당 현장에서 전철역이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한 2.6km 나옵니다. 차로 이동하면서 주변 한번 보신 후에 외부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초월역으로까지 가는 길을 촬영하러 차에 탑승했습니다. 지금 버스로는 이렇게 13분 나오고요. 13분. 그 다음에 차로는 이렇게 7분 거리입니다. 7분. 그 다음 걸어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40분 걸려요. 예, 2.5km 나오네요. 2.5km. 그래도 초월역 근처에 이렇게 신축이 전액 대출되는데 잘 없으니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단지에서 출발을 했고요. 여기 바로 앞에는 쌍용더 플래티넘 아파트라고 해서 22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 앞쪽에 아파트의 상가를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아파트가 33평대가 한 5억 중반 하더라고요. 그리고 25평이 3억 중반 정도. 지금 오늘 보여드릴 집 분양가 노출을 하면 안 되지만 살짝 말씀드리자면 일반층 3억대, 복층 4억대 되겠습니다. 자세한 분양가 연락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요. 이 아래 개천에는 런닝 하실 수 있는 길을 아주 잘 해놨어요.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아주 깔끔하게 인도 정비를 잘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지금 탄 길은 경충대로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경기도 이천까지 이어지는 길입니다. 쭉 직진하면 경기도 이천, 롯데아울렛 가시기도 가깝습니다. 여기서 차로 한 25분이면 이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우측에는 초월읍 행정복지센터 가깝게 있고요. 이 도로까지 나오는데 차로 한 2, 3분인데 다양한 상권들, 식당들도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3번 국도로 빠지면서 서울로 진입 가능한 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광주 원주 고속도로로 이어지는 도로도 있어서 지금 겨울이라 스키장 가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평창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평창 가는 데 있어서 정말 빨리 간다 그러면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에도 도착을 하더라고요. 네, 이제 여기 초월역 다 왔습니다. 초월역까지 오는 길 보여드렸고요. 여기에 공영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이 다음 역이 경기 광주역, 삼동역, 그 다음이 분당 이매역입니다. 그리고 GTX도 이어지고 판교역까지도 가니까 대중교통 이용해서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단지 외부에서부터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단지 외부 나왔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외벽은 빨간색 파벽돌로 마감을 했고요. 총 4개 동 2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필로티주차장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하겠고요. 엘리베이터 타는 데 있어서 계단 이용 없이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일반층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보여드릴 일반층 되겠습니다. 신발장 좌측에 3칸, 우측에 또 한번 신발장이 있습니다. 차키 등 두실 수 있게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요. 양쪽에 신발장이 있어서 여유 있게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이고요. 방에 에어컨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고, 반대편에서 봤을 때는 여기 스위치 옆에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 방에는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보셨을 때는 우측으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거실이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아쉽게도 완전 평지에 위치되어 있다 보니까 산 전망이 보이거나 그렇진 않고 앞쪽으로 같은 단지의 빌라가 보이고요. 천장은 높게 우물형 천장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이 시원하게 확 트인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따 복층 보실 건데 복층은 이렇게 거실이 넓다 보니까 계단이 거실로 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 온전히 쓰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끝까지 복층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공용욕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기 세면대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메인 침실 되겠습니다. 자, 천장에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과 방 두 군데 에어컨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방에서 보셨을 때 지금 현재 2층입니다. 2층에서 바깥에 보시면은 이렇게 높은 건물 없이 주변의 모습이고요. 자, 이 좁은 공간을 활용해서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울도 되어 있고 안쪽으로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침실 욕실이고요. 변기 세면대 안쪽으로는 샤워 파티션, 동일하게 해바라기 수전은 있는데 여기는 욕조는 따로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주방인데요. 식탁 등이 여기에 있어서 6인용 이상의 아주 긴 식탁도 두실 수가 있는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냉장고를 두셔도 되고 저기 정면에다가 냉장고를 두셔도 되겠습니다. 자, 싱크대는 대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는 콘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USB 꽂고 콘센트 꽂으실 수 있겠고요. 다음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우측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길게 되어 있어서 주방에 많은 주방용품들을 다 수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용도실에도 선반과 하부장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세탁기 두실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반층 보셨고요. 지금 여기 세대 말씀드렸다시피 현금 없이 전액 대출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동해서 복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복층 안내해드리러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신발장이 한쪽에만 있고요. 반대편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먼저 첫 번째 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여기 시스템장 짜드릴 수 있으니까 수납하시면 되겠고요. 동일하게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이고요. 아까는 작은 방 한쪽에 에어컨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 방, 작은 방 두 개는 에어컨이 따로 없습니다. 다음 공용 욕실 되겠고요. 변기, 세면대 그 앞쪽으로 좀 공간이 여유 있어서 아기가 있으시다면 욕조 정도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은 따로 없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자, 거실입니다. 상당히 시원하게 트인 거실이 되겠고요. 천장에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셨을 때 외부 전망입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트여 있고요. 완전 평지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에 있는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방이 좀 길쭉하게 나온 편이네요. 침대 두시고도 침대 하나 더 두실 수 있을 만큼 공간이 있고요. 안쪽으로는 화장대는 따로 없습니다. 대신에 길게 시스템장이 짜져 있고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어서 청소하실 때 환기시키기 좋겠습니다. 다음 변기 세면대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일반층보다 넓게 나온 침실 욕실 되겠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식탁을 따로 안 가져오셔도 되겠습니다. 이사할 때 무료 나눔 하고 오시면 되겠고요. 식탁도 이사 다닐 때마다 가지고 다니면 참 번거롭더라고요. 계단 아래 공간에 콘센트가 없다 보니까 짐 정도 두실 수 있겠고요. 아니면 깔끔하게 이 뒤쪽에 상부장, 하부장에 다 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여기에 배치하시면 되겠고요. 자, 주방에서도 창밖 풍경이 시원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대면형 싱크대와 여기에서도 앉아서 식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고요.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그리고 여기는 보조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2구가 있어서 생선구이 같은 거 충분히 해 드실 수 있겠습니다. 저기 환기시키기에 넓은 창도 있고요. 아래쪽에 세탁기 두실 수 있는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층 다 둘러보았습니다. 자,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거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들 온전히 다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위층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복층 올라왔습니다. 계단이 가파른 편입니다. 완만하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조심해서 올라오셔야 될 것 같고요. 복층 층고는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서 있다고 했을 때 제 키가 187인데요. 이 정도는 닿지 않고 일로 갈수록 이렇게 꺾여지는 모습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쪽으로는 환기창, 아래쪽에 깊이감 있게 공간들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도 보일러가 들어오고요. 자, 복층 방 공간인데 사실상 여기가 층고가 높지 않습니다. 여기는 제가 서 있을 때 이렇게 꺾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의 목이 꺾어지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는 아이들이 참 숨바꼭질하기 좋은 공간이면서 짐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의 층고이고요. 하지만 넓게 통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다 둘러보셨고요. 마지막 테라스 공간입니다.
앞쪽은 새들이 날라오다 부딪힐 것 같이 튼튼하게 강화유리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물 청소 하실 수 있게끔 수도와 전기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금 없이 전액 대출이 가능한 광주시 초월역 인근 신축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초월읍 신축빌라 잘 보셨을까요? 여기는 무엇보다도 좀 아쉬운 거는 학교입니다. 고등학교는 한 400여 미터에 있어서 걸어서 10분 이내에 갈 수가 있는데, 중학교는 버스로 20분, 초등학교는 걸어서 20분 정도 걸리니까 학교가 좀 아쉽지만, 나머지 이제 전철역은 버스 타고 한 13분, 그리고 완전 평지 바로 앞에 아파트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고, 무엇보다도 대출이 전액 다 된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좀 대출이 있으시더라도 1, 2천 정도는 어느 정도 좀 상환을 해드리고 진행도 가능하니 전액 대출로 집 알아보시는 분들 편하게 연락 주셔서 일반층 30평과 복층 50평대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